포지션이 어디세요?
공격수요.
공격수예요?
<laughs> 사장이니까 애들이 몰아주려고.
<laughs> 아, 그래요?
네, 여기도 군대 축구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이제 튀르키예 안탈리아에서 그 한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최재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매일 나오세요, 매장에?
네, 매일 나오고요.
아,
쉬는 날은 없고 매일 나오고 있어요.
안탈리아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관광도시고 지중해랑 가깝다 보니까 유럽 사람들이 휴가를 많이 와요. 여름 때 한 70%가 러시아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빠졌어요.
그때는 전쟁 때문에 여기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터키 사람들도 많이 오죠?
지금은 거의 한 90%가 터키 분들이죠.
아, 그래요?
네.
근데 외국인들도 한식을 많이 좋아하나요?
네. 아, 엄청 좋아해요. 일단 생소하기도 하고 또 맛있잖아요. 여기는 저희 주방입니다.
아, 주방이에요?
네. 여기 이제 김밥 하는 데고, 애들 뭐 치킨 저기가 여기.
주방이 되게 깨끗하네요?
네. 일단 첫 번째가 청결이니까, 예, 제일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검사하는 거예요, 매일?
예, 예. 네, 예.
진짜 깨끗하네.
애들한테 다른 건 터치 안 하는데 청소만 제가 엄청 엄격하게 터치하고 있어요.
청소만? 아, 시스템도 이렇게 다 나눠져 있던 것 같은데 다 사장님이 지금 설계하신 거예요?
네네. 네.
원래 장사를 하셨어요?
하진 않았는데 약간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해봤는데 잘 따라와 주니까 직원들이. 매니저. <laughs> 연락을. <laughs>
어떻게 하다가
제가 자주 가는 술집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일하던 직원이었는데 같이 일하게 됐어요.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어요?
아, 근데 보통 이제 술집을 가다 보면은 직원들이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여기서 일해도 되냐고. Or you check. peçete. Peçete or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아, 네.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그 이제 음식 나오면은 이제 음식을 이제 바로 여기다가 놔둘 수는 없으니까 여기다 한번 놔두고 여기다가 이제 서빙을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럼 여기 쟁반대 놓는 거예요?
네네네네. Merhaba, Korece 안녕하세요.
Korece, Korece.
안녕하세요. <laughs>
굳이 이렇게 나오시는 이유가 있나요?
저 아무 일을 안 해도 일단 가게에 있는 것만 자체만으로 이제 직원들이 이제 약간 긴장을 하니까.
네.
네.
그렇게 많고 많은 나라 중에서 왜 터키예요?
네. 아, 옛날에 그 TV 프로그램이나 그런 데서 보면은 터키 음식 뭐 이제 세계 테마기행 막 이렇게 해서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가지고 어렸을 때 그런 걸 많이 봤는데 터키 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옛날부터. 지금 직원이 생일이라서 지금 케이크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직원 생일도 다 챙겨주세요, 이렇게?
네, 직원 생일은 무조건 챙겨줍니다.
Merhaba.
Merhaba. Bu evet, bir tane çikolata cake.
Pasta.
Bu. Teşekkürler ederim.
Bye bye.
İyi akşamlar.
İyi akşamlar.
사장님, 정말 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직원들 생일까지 챙겨주고.
좀 안 챙겨주면 좀 서러우니까 그래도 가족보다 더 오래 이제 얼굴을 보는데 그래도 애들이 기분 좋아야지 일을 열심히 하고 또 그래야지 저한테도 좋은 거니까 그런 마음으로 잘 챙겨주고 있어요.
아, 마음이 진짜 따뜻하시네요.
아, 아닙니다.
<laughs>
Okay, but I'm only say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Okay.
사장님, 이분은 누구예요?
아, 제 와이프요.
Why?
안녕하세요.
<laughs>
터키 분하고 결혼하신 거예요?
네네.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처음에?
여기 직원이었어요.
엥?
직원.
진짜로요?
예, 예.
<laughs> 지금 직원분을 꼬신 거예요?
아, 약간? 예, 그런 거죠, 뭐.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이름은 베툴입니다. 만나서. Oh, okay. Again. 안녕하세요. 네, 이름은 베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이거 아까 선물이라고 하던데
아, 이거. 예.
직원들 선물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생일이면은 나이키 신발 하나씩.
정말 좋으시네요, 사장님.
아. <laughs>
네?
Kapat kapat. Chicken mayo bugün ne kadar?
Chicken mayo
İki tane hocam, iki tane.
사장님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오늘 매출 점검하고 현금 들어온 거 점검하고 이제 하루 마무리하려고 하고.
아, 이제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아,
딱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제 하루가 끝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보통 몇 시에 나와서 몇 시까지 있다가 가세요?
또 출근하는 건 자유인데 저녁 9시 40분부터 마무리하고 이제 10시부터 이제 자유시간이죠.
그러면 자유시간은 뭐 하시나요, 보통?
술 먹어요.
아, <laughs>
<laughs> 술 먹고 그냥 직원들이랑 회식하고 회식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직원들하고 되게 친구처럼 지내시네요?
예. 좀 어차피 그냥 저 술 먹을 거 그냥 같이 먹으면 되니까 그런 좀 약간 죄책감 돌려고 회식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그냥 회식 많이 합니다.
아, <laughs> 사장님 무슨 얘기한 거예요?
아, 지금 축구를 하러 갈지 회식을 하러 갈지 결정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축구하러 갈 거예요.
축구요?
예, 예.
지금 이 밤에도 축구를 하나요?
보통 이제 끝나고 시간이 없으니까 끝나고 축구를.
아, 끝나고?
예.
아, 네.
좋게
Çok güzel. Hocam thank you so much. Çok güzel, çok güzel.
아, 그렇죠.
Kanka, ne haber? İyi ben de. Aynen.
Kimmişe.
이렇게 직원들하고 축구 자주 하시나요?
네. 한 달에 한두 번은 하는 것 같아요.
오늘 골 많이 넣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포지션이 어디세요?
공격수요.
공격수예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사장이니까 애들이 몰아주려고. 네, 여기도 군대 축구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파이팅 하세요. 네.
<laughs>
축구 하셨는데 어떠신가요?
아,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몸이 쫙 한번 풀리지 않아요?
아, 네. 개운하네요. <laughs> 네네.
내일 또 촬영할 텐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잘 쉬셨어요?
아, 네네네.
언제 나오신 거예요, 오늘은?
오늘 한 2시 정도에 나왔어요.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지금 간단하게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아, 간단하게.
네.
되게 오늘은 사람이 많네요.
아, 네, 오늘 주말이라 좀 많습니다.
Merhaba.
Biraz sesli söyle.
<laughs> Merhaba.
Merhaba.
Yemekler beğendin mi?
Yes. Evet.
Evet. Afiyet olsun.
Teşekkürler.
여기 총 매출은 얼마나 돼요?
아, 매출은 성수기 때 잘 나오면 한 2억 정도 나오고요. 네, 지금은 약간 비성수기라 한 1억 좀 넘게 나오고 있어요.
아, 1억 나와요?
네네.
여기 세금 제도는 어떻게 되나요?
세금은 좀 약간 많이 납부를 하는 것 같아요. 20% 정도 이상은 떼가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런 것도 사장님이 직접 관리하시는 거예요?
아니, 회계사가 있어서 회계사가 네네네.
아, 회계사가 따로 있어요? 그럼 그분도 따로 고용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월급을 드리고 고용을 했죠. 근데 제가 아예 여기 제도를 모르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돼서 필요하더라고요.
맞나요? 아, 그래요?
네네.
정착하실 때 어렵진 않았나요?
네. 어려웠죠. 일단 언어가 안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네.
그러면 따로 배우셨나요, 지금은?
아니요, 지금도 그냥 잘은 못하고요.
네.
그냥 이제 듣기는 어느 정도 하는데 이제 말하는 게 좀 어렵죠. 행정 업무 볼 때 이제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도도 많이 다르고 법도 많이 다르고 그래가지고 좀 제가 손해를 많이 봤어요.
아,
그래가지고 한국이라 생각하고 약간 저는 제 마당에 텐트를 이제 설치하면 그냥 되는 줄 알았는데 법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가지고 이게 불법 건축물로 돼가지고 설치한 지 하루 만에 철거를 했어요. 그래서 또 몇 천만 원 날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배웠어요. 많이. 아, 무조건 알아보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겠구나.
그래서 이제 따로 변호사도 고용하시고 회계사도 따로 있고 아무래도 현지 사정을 다 모르니까.
그쵸, 네. 네네. 그쵸.
혹시 제가 질문하기 좀 죄송한데 그 문신이 좀 많으시네요?
아, 네. 아, 네네.
혹시 왜 이렇게 많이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어렸을 때 솔직히 멋으로 했어요. 멋으로. 그게 멋있는 건 줄 알고 문신을 생각 없이 했어요, 사실. 그리고 약간 소심해요, 제 성격이. 문신을 함으로써 약간 자신감도 좀 얻으려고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약간 어린 마음에 그랬던 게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후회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근데 뭐 남들 눈치 보면서 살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문신을 아예 안 했겠죠. 그랬으면은.
아, 그쵸.
예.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잠깐 집에 좀 갔다 오려고.
왜요?
아, 좀 추워가지고 예, 옷 좀 입으려고.
아, 그래요? <laughs> 그럼 혹시 저도 집 바로 위층이에요?
바로 2층이에요. 예, 예, 바로 가게 위에.
강아지가 있나요?
예, 예, 저 강아지.
아, <laughs> 사장님 어떻게 가게 바로 위에 이렇게 집을 얻으셨어요?
아, 건물주분이 좀 이렇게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건물주분이 이 건물 꼭대기에 사시고, 원래 2층은 건물주 자녀분들이 살았던 집인데, 제가 가게를 좀 한 6개월 정도 운영하다 보고 저를 좀 믿어주시니까 이제 이 집을 계약을 싸게 해주시더라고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보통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업을 하는 분들은 돈을 더 중요시해요.
네네. 네네.
근데 사장님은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을 조금 더 중요시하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사장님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제가 뭐 그렇게 착한 사람이다 이런 것보다는 제가 분명히 돈을 먼저 생각했으면 솔직히 지금처럼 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직원들이 이제 가게를 신경 써주는 마음이라는 태도, 분명히 저도 마음으로 이렇게 써주니까 애들도 자기 가게처럼 운영을 하거든요.
직원들한테 잘해주면 어떻게 보면 직원들도 사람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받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혹시 그런 부분은 걱정이 안 되시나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직원도 막 많았죠. 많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갔고 이제 진짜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들만 남았죠.
아, 좋은 분들만 옆에 남았구나.
네, 네, 네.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저랑 친하게 지내는 직원들은 돈독해졌죠.
음...
이렇게 막 계산적이보다는 서로 이제 밥 먹고 싶을 때도 같이 밥 먹고 놀러 갈 때도 같이 가고 캠핑도 가고 이제 저희는 그렇게 많이 사실 지내고 있어요.
사장님, 그게 뭐예요?
네.
다 유니폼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아, 제가 축구를 좀 좋아해서 이제 가게에서도 이제 축구 선수들이 오면은 사인 받으려고 이제 그러고 있어요.
프로 축구 선수들이 오는 거예요?
네, 저희 지역 선수들도 자주 와요, 저희 식당.
안탈리아 지역 선수.
네네네.
그럼 사인 유니폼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안탈리아 그 일본의 국가대표 나카지마 선수도 사인을 해줬고, 또 앙골라 국가대표 선수도 와서 해주고 또 메시에서 직접 입었던 것도 이렇게 사인해가지고.
와, 아, 대박이다.
네네.
혹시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아시고 오시는 거예요?
네. 일단 나카지마 선수는 이제 저랑 인스타그램으로 좀 연락을 좀 했었다가 그 식당 와서 좀 식사 하실래요? 여기 물어봤는데.
그렇게 선뜻 와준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우와.
가지고 이제 다 한 번 오신 분들은 한 여러 번 오세요.
음식이 맛있어서 그런가?
네. 그리고 이거는 그 국가대표, 터키 국가대표 유누스 악균이라고.
아, 터키 국가대표 선수도 왔어요?
예, 이분은 레스터시티에서 지금 뛰고 있는데, 예, 친필 사인해줘서 영국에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어? 진짜요? 사장님 이제 매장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이제 본 친구가 그 축구팀 코치로 있는데 저희 지역으로 이제 전지훈련을 왔어요. 가지고 이제 유니폼에다가 이제 전체 선수단 사인 받으러 같이 가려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 사진도 찍고.
와, 신기하다.
네. 제가 축구 좋아하니까 직원들이 도와줘요, 이렇게. <laughs> 네.
아, 그럼 이제 가시는 거예요? 그 사인 받으러?
네네네.
아, 사장님 이분이 소개시켜준 거예요? 매니저가?
네네. 저희 매니저 이제 친구가 코치로 있고 거기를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
Welcome.
Merhaba.
Merhaba, hoş geldiniz. Buyurun. It's t-shirt.
음.
Patronumuz çayı.
Speak Turkish?
아, 조가.
Little. Little, okay.
네.
<laughs> Hoş geldin.
Hoş bulduk.
Hocam siz böyle geçin.
Ya estağfurullah, oturalım.
Buyurun buyurun hocam. Hocam sen böyle de gelebilirsin istersen. Sen otur.
Nasılsınız?
저기 끝났어.
İyiyiz. Çok güzel ama. Spor yaptın mı hiç?
Yok, şimdi çok şişko. Çok zor.
İmza atıyor.
Brocum, kendine iyi bak.
Allah'a emanet.
Ta garabesi. İçiyor musun, sigara gidiyor musun?
이제 네, 오늘 하루가 다 끝났습니다.
마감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틀 동안 촬영 협조해 주셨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네네. 네네. 좀 저도 제가 보내는 하루를 막 모르고 살았었는데 좀 약간씩 돌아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좀 더 열심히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제가 많은 사람을 만나보지 못했지만 정말로 인간적인 사람이라고 많이 느꼈거든요.
네. 네네. 아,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직원들한테 정말 잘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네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앞으로 계획이나 뭐 목표 같은 거 있으시나요?
네. 계획은 이제 사업체를 더 늘리거나 이제 다른 사업도 한번 해보고 싶고 이제 처음 여기 와서 했던 것처럼 느낌 오는 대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사업 꼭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아, 네. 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Çek çek. Gel.
Bu video.
Video mu?
<laughs>
O zaman resim çekilelim, dur.
Evet.